안녕하세요. 양양엄마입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따뜻해져서 저희 양양에 와 있고요. 옛날에 사놓았던 항아리에다가 오늘은 동치미를 담그려고 해보고 있어요. 이렇게 물을 샀고요. 그리고 저렇게 열무를 저희 숙련된 조교가 씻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를 썰어가지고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 자, 무를 썰어서 다 넣었고요. 지금은 쪽파를 썰어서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쪽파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열무. 이렇게 항아리를 가득 일단 채웠습니다. 이제는 무와 열무를 좀 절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뭐예요? 그거 냄비 아니에요?
이거요? 이거는 항아리예요. 어제 하루 재워놓은 무하고 열무에 밤사이에 남편이 물을 이렇게 부어놨고요. 마지막으로 사이다를 넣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콸콸콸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얼마 동안 넣어놔야 된대요?
한 3, 4일이요.
뽀로로가 그려래.
다음에 오면 맛있는 동치미가 되어 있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마시멜로!
마시멜로 보여줘. 보여줘. 빨리 보여줘.
마시멜로 지우지 마.
보여줘야지. 그렇지.